오늘은 하늘을 보면 눈물이 난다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하늘을 좋아합니다. 아침에 동이 트는 하늘도 참 좋습니다. 한낮에 푸르고 높은 하늘을 봐도 언제나 마음이 좋습니다. 심지어는 구름이 끼어있는 하늘은 더 아름답고 포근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석양역에 하늘에 퍼지는 노을, 노을빛 하늘, 저는 정말로 좋습니다. 구름 낀 날 붉은 노을 보면은 얼마나 가슴이 좋습니까? 그리고 별이 빛나는 밤 하늘도 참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저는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늘을 보면 눈물이 난다고 합니다. 먼저 하늘로 가신 부모님 생각에 그리움에 사무쳐 눈물 흘리신다고 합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또 고된 하루를 버텨내는 자신의 애달픈 인생이 힘들고 가여워서 하늘을 보면서 눈물 흘릴 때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구름이 낀 날 붉은 노을을 볼 때 가끔 눈물을 흘립니다. 주홍빛 석양과 구름의 조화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하늘을 내가 오늘 호흡하며 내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 장엄한 하늘의 잔치에 하나님이 베푸신 그 축복의 시간을 눈으로 보고 누릴 수 있다는 것이 감격스러워서 저는 눈물 흘립니다. 정말로 감격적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 여기 있다고 사인을 보내시는 것과도 같습니다. 안도현 시인의 하늘 위의 창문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방패연을 높이 띄었다. 하늘 위에 커다란 창문이 생겼다. 저 창문을 열면 하늘 위에 누가 살고 있는지 다 볼 수 있겠다. 하나님의 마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다 보이겠다. 방패연은 좋겠다. 저러다가 운이 좋으면 하나님도 만날 수 있겠다. 네모난 방패연을 하늘의 창문으로 표현을 해서 그 창문을 열면은 하나님 계신 천국 마을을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시인의 상상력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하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 그렇게 시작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뜻입니다. 이 하늘은 바로 천국을 의미합니다. 천국이 있는 하늘은 추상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요, 우리의 실존이요, 우리의 영생이 담겨져 있는 곳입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천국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천국이 있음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보지는 못했지만 성경을 통해서 천국이 있음을 믿습니다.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마치 시인의 표현처럼 방패연이 창문인 것처럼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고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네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고 누군가에게 꼭 한 번씩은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어렵지 않습니다. 천국이 있다고 믿어. 천국이 있다고 믿는데 죽었어. 근데 죽어보니까 천국이 없어. 뭐 그럼 뭐 그걸로 끝이지 뭐 어떡하겠어요. 그건 끝이에요, 그걸로. 두 번째, 천국을 믿었어. 죽었는데 보니까 천국이 있어. 할렐루야! 아이고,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요. 천국이 있다고 믿고 살았는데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십일조하고 이렇게 복되게 살았는데 아, 보니까 정말로 천국이 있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세 번째, 천국이 없다고 믿었어. 죽어보니까 정말로 천국이 없어. 뭐 그것도 끝이지 뭐. 그냥 끝이에요, 그걸로. 네 번째가 문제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없다고 믿었어. 그런데 죽어보니까 천국이 있는 거야. 이러면 정말로 절망적인 거지요. 다시는 기회가 없습니다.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영벌을 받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믿는 게 좋습니까? 안 믿는 게 좋습니까? 믿는 게 좋습니다. 믿는 게 좋습니다.
안 믿는 사람은 바보예요. 좀 심하게 얘기할까요? 쪼다예요. 조금 더 심하게, 심하게 얘기할까요? 멍충이에요. 천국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은 바보라니까요. 만약에 정말로 죽어보니까 있으면 어쩌갈 건데 대책이 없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천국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천국을 사모하면서 기도할 때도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니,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기도하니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삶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성경은 천국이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삼층천을 경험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 삼층천에 갔다 왔다고 고백하고 있다니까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천국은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 책 혹시 들어보셨죠? 혹은 보시거나 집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냐 하면은 내가 천국을 봤다라는 책입니다. 죽었어 사람이. 그런데 깨어났어. 그 잠깐 동안에 혹은 몇 시간 며칠 동안에 천국을 보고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본 천국이라고 하는 책이요, 전 세계적으로 수백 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가 확인한 바로는 신기하게도 천국을 봤다고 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천국 이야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천국이 되어 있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 층 천국은 간신히 천국 간 사람들 부끄럽게, 이 층 천국은 그냥 웬만하게 괜찮은 사람들, 일 층, 삼 층 천국은 정말로 하나님께 사랑받고 존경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복되게 믿었던 사람들이 삼 층 천국에 가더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고 갔다 온 사람들의 고백이 연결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몇 층 천국에 가실 것 같습니까? 일단은 여러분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교회 중에서는요, 몇 층에 있는 교회가 최고입니까? 삼 층에 있는 교회가 최고예요. 삼 층에 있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오십 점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요, 오십 점 먹고 일 층이라도 갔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은, 목사는 일 층 가더라도 여러분들은 이 층, 삼 층 천국에 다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삼 층 가시면은 저 좀 불러주세요. 네.
여러분, 천국을 확신하는 사람은요, 언제 어디서나 사도 바울처럼 담대합니다. 왜? 천국이 있으니까. 나는 그 천국에 갈 거니까 담대합니다. 이성봉 목사님, 아, 어떤 책을 읽는데 재미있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육이오 전쟁 후에 빨치산이 있었잖아요. 그 빨치산 대장한테 잡혔어요. 이성봉 목사님이 전도하다가 그 대장이 앞에 놓고 신문합니다. 목사 동무, 천국이 어디 있집이? 내 마음에 있습니다. 증명해보라오. 예, 제가 지금 잡혀서 위기에 있지만 저는 대장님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제 마음엔 천국에 대한 평안과 기쁨이 있으니까 아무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습니다. 대장님이 저를 고문을 하고 총으로 지금 죽인다고 해도 대장님 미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히려 감사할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말하니까 빨치산 대장이 말합니다. 이 예수쟁이 목사 말 잘하네. 집으로 빨리 돌아가라오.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어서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야기했더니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민군 대장의 마음이 감동을 받아서 풀려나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위대한 전도자로 사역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천국을 믿는 사람들은 담대합니다. 담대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담대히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하늘 아래 살고 있습니다. 가끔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계신 천국을 소망하며 매일매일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시하게 살지 맙시다. 돈 좀 없다고, 일이 좀 안 된다고, 누가 나를 좀 힘들게 한다고, 앞이 좀 뭐가 좀 잘 안 보인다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절망하고 낙담하고 사람과 세상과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이렇게 초라하게 시시하게 살지 마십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의 현상의 지금의 처지와 나의 소유와 관계없이, 나의 힘과 능력과 관계없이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자녀로 인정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천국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을 천국의 삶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천국이 어디 있냐고 물으면 저 하늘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고 대답하십시오. 증거를 대라고 하면 내가 예배를 드리고 찬송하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천국에 있는 증거입니다 라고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천국에 어떻게 가냐고 묻는다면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고 확신 있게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끔은 하늘을 보며 눈물을 흘려도 좋겠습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사는 동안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게 하심에 감사의 눈물을 흘린다면 아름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항상 지켜주심에 흘리는 감사의 눈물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외롭고 지칠 때 높고 넓고 푸르고 아름다운 하늘 같은 하나님의 품에서 안식의 눈물을 흘린다면 그것보다 더 큰 상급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외롭고 지칠 때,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하늘을 보며 하나님 계신 천국을 소망하니 다시 용기를 주심에 내가 일어나서 걸으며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상급일 것입니다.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눈물로 간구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응답의 놀라운 선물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방패연은 하늘에서 운 좋으면 하나님을 만날지 모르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심지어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영원토록 이 땅에서부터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강변에서 고향 하늘을 보며 회개와 그리움의 눈물을 흘렸지만 우리는 하나님 계신 하늘을 보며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와 눈물로 늘 평안하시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자녀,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계신 아름다운 하늘을 보며 소망 중 인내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승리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